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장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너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 자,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좋은 밭으로 돌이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 스칸드르바우 스크르벌 스크르벌 스케 스케 스크르바우 스크르벌 스크르벌 스케 아버지 주여 주님 주여 아버 주여 우리 스칸드르바우 스크르벌 스크르바우 스코 에스케 스칸드르바우 스크르벌 스크르벌 스케 우리 스칸드르바우 스크르벌 스크르바우 스코 스케빌 스크르벌 스코 스케 스칸드르바우 스크르벌 스케 우리 스칸드르바우 스크르벌 스크르바우 스케 스케 카버르바우 스크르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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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 주여 아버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이렇게 내 마음의 눈, 마음의 귀를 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저희들은 주님 만나기 전에 정말 길가와 같은 마음밭이었음을 고백합니다. 누가 와서 예수 소리만 해도, 누가 와서 교회 소리만 해도 내 마음으로 속으로 입 다물어라, 입 다물어라. 네가 그렇게 똑똑하냐? 네가 그렇게 잘났냐? 너나 신앙생활 똑바로 해라. 이런 마음으로 그들을 대하지 않았습니까? 주님, 오늘 시간 우리가 완악하여서 주님의 복음을 듣지 못했던 그러한 시간들을 주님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 나의 완악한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시간 내 안에 있었던 더러운 상처와 또 이 죄악들, 내 마음밭에 딱딱한 돌덩어리가 되어서 영적 성장을 방해하고 있었던 이 아픔과 상처들을 주님 다 꺼집어냅니다. 다 꺼집어냅니다. 다 꺼집어내서 주님의 십자가 앞에 드립니다.
주님, 나의 돌짝 같은 아픔과 상처들, 내 마음에 병이 되었던 결석들, 내 마음에 내 육신의 병이 되었던 암덩어리들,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다 걸러냅니다. 다 걸러내서 주님의 십자가 앞에 드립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가벼웠습니다. 세상의 관계가 더 무거웠고 세상의 옆에 사람의 말이 더 무거웠고 옆에 사람의 간섭이 더 무거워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로고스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레마를 내 마음에 중심무게에 두지 못하고 이리저리 좌로우로 치우치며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 시간 아버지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세상의 관계보다도 옆에 사람의 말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로고스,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레마가 그 무엇보다도 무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좋은 밭이 되었습니다. 좋은 밭이 되어서 이웃에게 이웃에게 좋은 양분의 흙을 또 나눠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가장 좋은 영의 양식인 사랑을 고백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능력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오늘 주님께서 주신 이 레마의 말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우리 삶에 강건하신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 붙들고 한 주간을 살아갈 때에도 주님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손 꼭 붙들고 가 주시옵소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게 우리의 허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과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기도 우리를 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